날려! 무딜 마스터리 패치가 드디어 본서버에 적용이 됐습니다. 본서버에 적용이 됐는데 포함되는 캐릭터들이 본서버에 없다 보니까 테스트 서버 지원 상자를 받아서 변화가 있는 캐릭터들 하나씩 다 살펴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어떤 캐릭터들이 포함이 되어 있냐면 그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루시안, 보리스, 막시민, 시벨린, 물총란지에, 그리고 이자크, 티치엘, 타티, 이스핀, 베기나야, 비호아나이스, 리체까지가 이제 이 무딜 마스터리에 영향이 있는 캐릭터들이고, 마총란지의 범익이랑 티치엘 백법이죠. 백법 선라이즈가 개선됐습니다. 타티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타티랑 백법 같이 볼게요. 백법의 선라이즈까지. 일단 타티부터 가보겠습니다. 타티 변경점이 뭐냐면 이 난타 스킬 있죠. 십이 타의 중딜이 일 점 팔 초짜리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마스터리에서 순격 영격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이제 사람들이 기대하는 거는 무딜이죠. 순격으로 해놓고 바로 무딜 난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무딜로 되면 힐장을 깔면서 무딜로 미쳤다. 와, 다른 티치엘이 쓰는 거 다 쓸 수 있습니다. 뭐, 와, 너무 너무 좋은데? 엄청 편해졌습니다. 이게 지금 무딜이 이러면 따로 콤보를 쓰진 않을 것 같습니다. 힐, 힐장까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백법분들이 고통받던 선라이즈도 어떻게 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그래 이거지. 바로 정상화 돼버렸네요. 그러니까 이 선라이즈 때문에 게임 접으신 분들은 돌아와야죠. 몬스터도 바로 죽고 데미지도 바로 즉발이고, 백법을 하다가 선라이즈 때문에 공티로 갈아탔다가 이거 패치 보고 다시 공티에서 백법으로 가시는 분이 실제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첫 번째 무딜 마스터리 패치 캐릭터 알아봤습니다. 이제 두 번째 캐릭터는 루시안입니다. 찌르기, 베기, 물복, 순격, 영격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찌르기, 베기, 물복마다 channeling 스킬이 있어요. 찌르기는 영격, 물복은 선풍참, 베기는 무쌍난무라고 해가지고 키 다운을 하고 있으면은 공격을 계속하는. 근데 이게 이제 콤보할 때는 오히려 콤보가 풀려서 딜 로스가 난단 말이죠. 무딜을 하게 되면 무딜 스킬을 쓰면서 쿨 타임이 돌 때마다 이거를 섞어줄 수 있어서 바로 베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연 무딜입니다.
그리고 이게 channeling이요. 이렇게 channeling을 쓰다가 channeling이 끝나면 channeling cool time 돌아올 때까지 이렇게 무딜을 운용하는, 이게 순간적인 폭딜이 가능한 거죠. 이게 바로 이어서 찌르기. 이야, 아니 이거 대박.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복 보여드릴게요. 아니 근데 물복이 이펙트가 가장 이쁘다. 아, 이게 타격감이 미쳤습니다. 이 스킬 타격 음도 그러고, 일단 이거 channeling이랑 같이 운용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재밌네. 스킬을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 두 개를 쓰니까. 야, 루시안 좋습니다. 캐릭이 재밌어진 것 같습니다. 일단 다 콤보도 있는데 콤보는 따로 안 볼게요. 어차피 콤보는 똑같아서. 그럼 이제 바로 이어서 세 번째 캐릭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벨린 찌르기 계열 가보겠습니다. 이 mastery에서 영격, 순격은 다 똑같습니다. 영격은 무조건 일 점 육 초에 십이 타고 순격은 무조건 일 초에 십 타입니다. 타티도 그러고 루시안도 그러고 시벨린까지 연이랑 channeling 섞어서 가보겠습니다. 와, 얘도 타격감이 좋다. 와. 아니 이게 channeling 있는 캐릭들이 재밌네. 야, 씨, 재밌는데? 이게 이제 변화된 무딜 시벨린입니다. 이번 캐릭터는 보리스입니다. 이번 패치에서 저는 가장 뛰어난 캐릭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됩니다. 무딜 mastery 하면 보리스가 일왕이 된다. 다 엄청난 기대를 많이 했어요. 기대를 많이 한 것도 그게 어떤 이유 때문이냐면, 보리스 이 친구 공통 스킬에서 검의 사제를 쓰면 중딜 오 퍼센트 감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mastery에서 중딜 오 퍼센트 감소가 또 있어요. 총 중딜 십 퍼센트 감소입니다. 패시브는 아니지만 작업을 썼을 때 기본적으로도가 십 퍼센트 먹고 들어갑니다. 중딜 세팅은 일도 시에나 세팅을 하지 않고 기본 중딜 상태가 십 퍼센트, 백이십오 타가 나온다는 거죠.
다른 캐릭들은 백삼 타가 나올 때 이 친구는 백이십오 타가 나오고, 시에나 중딜을 이 퍼센트만 더 맞추면 백삼십구 타가 나옵니다. 무자비하죠. 다른 캐릭들이 십이 퍼센트 맞추려면 현재 중딜 이 퍼센트 시에나 시세 기준 몇 천억을 써야 됩니다. 근데 이 친구는 태어날 때부터 중딜 십 퍼센트를 물고 태어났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엄청난 겁니다. 현재 물복, 마검, 베기 세 계열 다 마스터리에서 순격 연격 변경 가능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쉴드 캐릭이에요. 스노우가드라고 에스피 shield가 있는 캐릭인데 에스피 shield를 갖고 있는 캐릭 중에 쉴드가 무딜입니다. 대부분 쉴드가 깨지고 다시 쓰려면 쓰고 나면 쿨 타임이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베기, 마검, 물복 순으로 한번 볼게요. 이거제 칼 돌릴 시간이 없습니다. 마검, 야씨, 아, 귀 아파, 귀 아파. 야, 사운드가 귀가 아파요. 그리고 물복까지. 와, 이게, 이게 이 맛이지. 그리고 지금 캐릭터 기본 모션이어서 이렇게 나오지, 교복을 입거나 제복을 입으면 캐릭터 모션이 바뀝니다. 마검은 이렇게 바뀌었고, 아니, 잔상이 보이는데? 그리고 물복까지. 그럼 이제 다섯 번째 캐릭은 이자크입니다. 이자크도 제가 추천하는 캐릭 중에 하나예요. 이 친구도 장점 보여드리면서 바로 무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이자크의 밥벌이 스킬은 위빙입니다. 아, 이 자법만 써주면 최소 회피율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번에 안 그래도 콤보 캐릭들 최소 회피율이 콤보 상태일 때 이십 퍼센트로 너프를 당했죠. 근데 이자크 같은 경우는 콤보를 하든 무딜을 하든 위빙만 있으면 최소 회피율 오십입니다. 계열은 찌르기 베기 두 개 있고요. 무딜 패치 전에는 베기를 많이 추천했습니다. 퍼뎀도 더 좋았고 딜을 운용하는 게, 베기는 channeling skill이 범위기로 있었고, 찌르기 캐릭은 멸신난무라고 해서 channeling skill이 일 대일기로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무딜 패치를 받으면서 멸신난무랑 슬램뱅을 섞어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루시안이나 시벨린처럼 멸신난무 써서 쿨 타임 돌고 있을 때 슬램뱅 무딜을 갈기면서 딜 로스가 안 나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이제 격투기 캐릭터를 온라인 게임할 때 굉장히 좋아해서 이 타격감 자체가 좀 스타일이 좋더라고요. 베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가버려! 이거지. 저 갑니다. 야, 씨. 그리고 찌르기 멸신나무 섞어서 갑니다. 야, 뭐 찌르기 배기 뭐 모션이 큰 차이는 없습니다. 살짝 모션 차이가 있긴 한 것 같은데, 야, 어제는 타격감이, 야, 이게 격투가 캐릭이지. 진짜 이 이자크의 매력을 이 무딜 패치가 제대로 살려준 것 같아요. 진짜 뭔가 격투가 느낌 나버리잖아. 일단 이 channeling이 있는 친구들이 맛이 있다. 이렇게 우리 회피의 제왕 이자크까지 알아봤습니다. 일단 지금 이렇게 무딜 패치 보시면 util이 있는 캐릭들이 확실히 더, 더 좋아지는 느낌이죠. 다른 캐릭들도 당연히 좋지만 추가적으로 이제 위빙이라든지 뭐 중딜 감소라든지 뭐 힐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 무딜 캐릭들이 조금 더 이제 격차가 나는 느낌이에요. 그럼 이제 여섯 번째 캐릭터, 드디어 이 친구 나옵니다. 제가 진짜 누누이 말했던 그 친구, 바로 그 친구. 백법보다 난 얘가 더 좋다고 생각한다. 모두가 백법을 할 때 비호 추천하던 그 사람 바로 접니다. 계속 추천하던 캐릭터가 이자크랑 비호입니다. 딜 패치만 하면 얘는 끝난다고. 비호 이자크에 이어서 바로 세팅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백법이랑 왜 비교가 되냐면 둘 다 힐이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둘 다 서폿 느낌이 나서 힐 담당 그 캐릭이 유일무이하게 이제 두 개 있다 보니까 굳이 비교를 하면은 이제 백법하고 비호가 계속 비교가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백법은 무딜, 비호는 콤보, 무딜을 하더라도 일 점 사 초에 뭔가 살짝 답답한 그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진짜 백법의 그거를 뛰어넘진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비호도 중딜 오 퍼센트, 중딜 오 퍼센트 캐릭입니다. 딜도 있지만 중딜 수저예요. 아이고, 좋습니다. 시원시원합니다. 중딜 오 퍼센트면 타수가 바로 비교해드릴게요. 백육십 개 시작, 사십삼 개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기 일 초 스킬 사 퍼센트 기준 백십육 타 나오거든요. 그 오 퍼센트 기준 백십칠 타 나왔으니까 적용 잘 된 거죠. 여기서 이제 중딜 일 퍼센트 세팅해주면 백이십오 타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한번 진짜 세팅해볼게요. 어차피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는 타수가 똑같기 때문에 이클립스 장비 하나 끼면 여기 중딜 이 퍼센트가 있죠. 그럼 지금 현재 이 비호는 중딜 칠 퍼센트, 칠 퍼센트예요. 그래서 백이십오 타가 나오면 정상적으로 패시브랑 적용이 되는 거죠.
일단 이게 눈으로 차이가 나는지 전 솔직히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뭐 오 퍼센트에서 지금 칠 퍼센트 됐는데 이게 진짜 직접적으로 지금 확 티가 나는 건지. 일단 장비 강화석 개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일 분 끝. 과연 백이십이 타 나왔습니다. 올랐죠? 딱 백이십오 타가 안 나오고 저도 계속 육 퍼센트 실험해봤는데 백이십삼 타 나오더라고. 뭐 오차범위 살짝 있긴 하지만 나쁘지 않네요. 타수가 증가된 건 바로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십이, 십이 퍼센트를 세팅해야 확 티가 날 거예요. 십이 퍼센트까지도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어, 빨라졌다. 이제 티 나죠? 맞죠? 이게 십이 퍼센트 되니까 티가 난다. 어, 빨라졌어. 이건 누가 봐도 빨라졌죠? 근데 우리 보리스는 이 퍼센트만 세팅하면 이 속도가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중딜 십 퍼센트 자체적으로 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수치가. 그러면 이제 어떤 캐릭 남았죠? 이제 다, 다 했나요? 솔직히 백이나야, 백이 막시민, 이스, 백이 이스피는 제가, 아, 일단, 아, 물, 물총 란지에부터 가겠습니다. 와, 근데 이번 캐릭터 란지에인데 진짜 란지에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 친구도 진짜 매력 있는 캐릭터인데 마총한테 가려져서 중딜이 너무 길어서 일 점 육 초라는 콤보가 강제된다는 비운의 캐릭터입니다. 이번에 무딜 mastery 받으면서 찌르기 계열이 어떻게 됐을지 바로 세팅하고 만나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물총으로 계속 존버하시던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그 제가 알기로는 뭐 제가 뭐 물총 뭐 란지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기습이라는 이제 스킬이죠. 뭐 자신하고 팀원, 아무래도 물총 캐릭터는 중딜이 너무 길어서 콤보로 하다 보니까 저거를 못 씁니다. 저 기습을 써주는 순간 콤보가 풀려서 다시 또 콤보를 시작해야 되는 딜 로스가 계속 발생하는, 그래서 아무래도 마총보다, 그리고 딸깍도 안 되니까 이게 원거리 캐릭인데 콤보가 강제되다 보니까 딸깍하기도 쉽지 않고, 그래서 마총에 많이 밀린 것 같아요. 그나마 좋은 평은 범위기가 마총보다 더 시원시원하다, 범위기 고트다, 그런 말이 있었는데 숨격으로 바꾸고 무딜 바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더 뭔가 좀 리드미컬하다. 차라리 이 범위기 쓰는 모션이 크레이지 샷이었으면 더 이쁘지 않았을까. 굉장히 매력적이죠. 일단 총, 총을 쓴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총 란지에도 이제 캐릭터 선택 폭이 한층 더 넓어진. 그리고 이제 남은 캐릭터가 베기 막시민, 베기 나야, 베기 이스핀 이렇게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나마 베기 이스핀은 하는 유저가 있는데 솔직히 베기 막시민하고 베기 나야는 유저가 없습니다. 굉장히 얘네도 매력은 있지만, 아 근데 진짜 베기 막시민은 아예 없다고 생각하면 되고, 베기 나야는 그래도 한번 볼까? 제가 본캐였었으니까. 제 본캐가 베기나야였었습니다. 캐릭터 핀볼 돌려가지고 베기나야가 본캐였는데 애증의 캐릭이에요. 그리고 베기나야가 좋은 게 나름 에스피 쉴드도 있어. 또 나야가 쓸 수 있는 건 다 쓸 수 있습니다. 마인도 쓸 수 있고. 그 혹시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특정 인기 없는 캐릭을 키우면 그 캐릭터의 무기를 맞추면 뭐 장난으로 그런 말 하잖아. 뭐 귀속 장비다, 떠안고 죽어야 된다, 떠안고 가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제로 베기나야가 본 캐릭터로 키울 당시에 직작을 했던 어비스 X가 있습니다. 한개작이죠. 지금까지 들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지금까지 들고 있어요. 그거를 이제 판매하지 못하고 그 캐릭터 그대로 끼고 있습니다. 실화예요. 감동 실화입니다. 그러니까 나야가 왜 추천이 빡세냐면 진입장벽이 좀 있어요. 진입장벽 스킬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이거 마인입니다. 마인. 뭐 음폭이라고 이건데 플리 마켓에서 이 마인을 다 구매를 합니다. 종류에 맞게. 그럼 이게 이제 한 번에 터트릴 수 있는 거야. 이거를. 근데 문제는 이걸 인벤에 들고 있고 스킬을 딸깍 눌렀을 때 터지면 베스트. 하지만 테일즈는 차별화된 방식으로 스킬을 쓴다. 이거를 다 등록을 합니다. 에프 육부터 에프 십이 번까지 피아노 쳐야 돼요. 그래서 나야 키우시는 분들은 마우스 매크로를 쓴다거나 뭐 키보드 매크로를 쓴다던가, 아니면 실제로 저는 나무젓가락 있죠. 나무젓가락을 에프 육부터 에프 십이 번까지 이 크기에 맞게 나무젓가락을 잘라가지고 양면 테이프로 여기 붙여놨었어요. 그래서 나무젓가락 누르면 한 번에 다 눌리게. 젓가락 매크로라고 하죠, 그거를. 굉장히 진입장벽이 있는 캐릭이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서 이제 마인까지. 미쳤다. 야, 이거지. 이거야. 그리고 심지어 여기다가 이제 옆이 있습니다. 이 옆 스킬이 에스피 쉴드까지.
오, 좋습니다. 그러면 이스핀도 모델 캐릭터에 포함됐기 때문에 세팅하고 가보겠습니다. 근본 캐릭 중에 인기 있는 캐릭터였죠. 그때는 찌르기 이스핀이 인기였던 것 같은데 현재 찌르기 이스핀은 스킬이 이상하게 변해가지고 옛날에 그 카운터 스피어 그 맛이 안 나요. 아쉽게도 찌르기 루시안도 그러고 예전에 충래 쓰고 그러던 맛이 안 나서 그때보단 인기가 덜한 것 같아요. 그때 좋은 기억을 가지고 이 캐릭 해볼까 했는데 이제 아예 달라져 버리니까. 일단 이스핀 설정 다 끝났고요. 베스핀, 베기 이스핀. 사람들이 이제 베스핀 하면 다 사나무를 알죠. 스킬이 이제 이쁘다 보니까 나름 그래도 이펙트가 사나무 스킬이 꽃이다 보니까 꽃스핀이라고 불리는 이스핀 이미지랑 어울리는 꽃스핀 매력 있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이 꽃 색깔도 클래식 시절에는 하얀색, 하얀색 사쿠라였는데 이제 알록달록 사쿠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연 일 대일기 가보겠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뭐 이게 아까 근본 캐릭터들 보리스도 그러고 루시안도 그러고 제복을 입으면 이, 이, 이 이펙트가 생기네. 하얀 거 저거 이 이펙트가 생깁니다. 이렇게 이제 베기 이스핀까지 또 매력을 알아봤습니다. 리체까지 하면 다 한 거죠. 근데 진짜 베기 막시민은 안 할게요. 혹시나라도 베기 막시민 하시는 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이 베기 막시민은 제가 벌칙으로 하던 거예요. 이거를 본캐로 하시는 분은 진짜 없다고 생각해서. 이제 마지막 무딜 마스터리에 포함되는 캐릭터 마지막은 리체입니다. 그러니까 리체가 진입장벽이 mastery가 열일곱 개예요. 디테일도 좋고 매력있는 캐릭터거든요. 그러니까 여자 예프넨이거든. 웬만한 뉴비는 mastery 보고 도망가. 그만큼 이제 뭔가 자기 세팅 방법이 다양하다. 제가 방송하면서 리체 하시는 분들 얘기 듣잖아. 다 달라 세팅이. 누구는 마나 쉴드를 쓴다, 누구는 에스피 쉴드를 쓴다, 누구는 뭐 어떻게 뭐 인형을 어떻게 한다 만다 막. 일단 역시나 mastery는 이렇게 열일곱 개, 뭐 엄청나죠. 뭐. 그럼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지금 베기 막시민을 제외하고 모든 캐릭터 다 알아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후기 리뷰. 이렇게 무딜 패치가 돼서 현재 모든 캐릭터를 테스트에서 다 해봤는데 어떤 캐릭이 과연 추천 캐릭터에 들어갈 수 있나? 뭐 굳이 여기서 티어를 나누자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제가 해보고 아, 얘네는 진짜 할만하다, 무딜 해가지고 진짜 괜찮다 라는 캐릭터. 일단 탑 파이브는 당연히 얘네입니다. 탑 파이브는 이렇게 될 것 같고, 체험하면서 어, 생각보다 매력있네라고 느낀 게 루시안입니다. 아니 이펙트가 미쳤어. 채널링기가 있는, 근데 뭐 시벨린도 있지만 시벨린보다 오히려 루시안이 더 타격감이 미쳤던데? 이펙트도 그러고 그 스킬 사운드도 그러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무딜 패치 돼서 뭐가 좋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어? 그냥 접근하기 쉬운 거는 이렇게 다섯 개인 것 같아요. 접근하기 가장 쉬운 거는. 또 안 좋았던 캐릭이 좋아지고 좋았던 캐릭이 더 좋아지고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그렇다고 본캐를 바꾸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시작하실 분들은 이렇게 시작하시고, 혹시나라도 본캐를 바꿔볼까 아니면 계열을 바꿔볼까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은 잘 생각하고 고민하셔서 좋은 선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소식 전할 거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